어, 자, 이번에는 그 에프 이 번부터 에프 팔 번까지 어떤 일을 하는지 좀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에프 이를 보기 위해서 teapot을 몇 개 더 설치를 하고요. 어, 이게 비슷한 컬러들이 나오네, 계속. 좀 틀린 컬러가 나와야 되는데. 자, 일단 이렇게 놓고 얘는 똑같은 거니까 의미 없어. 버리고, 버리고, 버리고. 자, 여기서, 어, 에프 이 번을 누르면, 그러니까, 어, 특별히 어떤 것이 선택되지 않거나 폴리곤으로 되지 않은 상태에서 에프 이를 누르게 되면은, 자, 얘를 선택을 하게 되면 컬러가 약간 변화가 됩니다. 자, 지금 이렇게 약간 변화가 되죠. 약간 반투명 된 것 같죠? 근데 이건 반투명은 아니고요. 어, 선택됐다는 걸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약간의 그 변화, 컬러의 변화가 주는 건데, 이거는, 어, 여기서 보면은 여기에 있습니다. 여기 viewport에서, 어, preview, 이거를 여기서 이거를 체크를 하느냐 안 하느냐, 그 다음에 아웃라인, 이거는, 어, 다 꺼지면은 자, 그냥 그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컬러가 그대로 보이게 되는 거고요. 이렇게 선택을 해도. 그 다음에, 어, 여기는 이제 초창기에 이게 참 재밌는 이, 재미가 있어 가지고 요거 outline, preview outline이, 그래서 이렇게 마우스 커서를 가져가면은 얘가 이제 이렇게 선택되는 것들이 미리 이렇게 띠를 보여주는 거죠. 어, 그런 거고, 그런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지우고, 그 다음에 에프 삼 번은 뭐를 하느냐 하면은 에프 삼 번은 와이어 모드를 보는 거예요. 지금 이 컬러가, 컬러가 이렇게 와이어 모드로 보는 거고, 에프 삼 번은 다시 에프 삼 번 누르면은, 어, 이거 edge face로 보는 거고요. 자, 여기도 나오죠. 자, 여기서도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, 어, 단축키로 사용을 하는 거죠. 에프 삼 번. 그 다음에 에프 사 번은 어, 그 wireframe 모드가 안 보이는 거죠. 그러니까 엣지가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면만 보이는 지금 이런 상태에서 그 엣지가 보이지 않고 다시 에프 사 번을 누르게 되면은 엣지가 보이는 거고, 이렇게. 그 다음에 에프 오 번을 누르면은, 어, 지금 축을 선택을 하는 겁니다. 축을 에프 오는, 에프 오는 X축이 선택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에프 육은 Y축, 에프 칠은 Z축이 선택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에프 오 번을 누르고 그냥 오브젝트를 움직이면은 X축으로만 움직이고, 육 번 누르고 오브젝트를 이렇게 움직이면 Y축으로만, 그 다음에 칠 번 누르면은 Z축으로만, 자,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, 그 다음에 팔 번은 여기 보면, 어, 요거를 좀만 키우자고요. 좀 기-, gizmo를, 이게 그 gizmo를 키우는 거는 그 뭐냐, 어, 그 숫자, 숫자 구 번, 영 번 옆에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사용하면 되거든요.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커지고 작아지고 되기 때문에, 음, 이 에프 팔 번은 이 방향을 선택을 하는 겁니다. 자, 지금, 어, 이 제트와이축이 선택이 되죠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누르면은, 어, 엑스제트축이 선택이 되고, 그래서 오브젝트를 잡고 움직이면은 엑스제트축으로만 움직이는 거고, 다시 한번 에프 팔 번을 누르면은 엑스와이축으로만 이렇게 움직이고, 요거를 선택을 하는 거죠.
그 다음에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서 gizmo 좀 줄여놓고, 어, 에프 오 번은 X축. 자, 오브젝트를 움직일 때 X축으로만 움직여요. 얘가 이렇게 해도. 육 번은 Y축, Y축 마우스 커서를 이렇게 가져가도 Y축으로만 움직이고, 에프 칠 번은 Z축으로만, Z축으로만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. 예, 이렇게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.